본문 1. Food elicits many different reactions in people. Elicit 동사는, 동사 elicit은 무엇 무엇을 끌어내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지는 동사입니다. 음식은 사람에게서 많은 다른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동사 draw가 끌어내다라는 의미도 갖고 있죠. 근데 여러분 문장 구조를 보게 되면 몇몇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이라고 해서 some others라는 표현으로 문장에서 사용된 겁니다. 몇몇 사람들은 맛에 의해서 이끌려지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러나 might be tempted에서 조동사가 있는 문장은 수동태로 표현할 때 조동사 be pp로 사용되는 게 맞죠. By its smells and visual appearance에서 smell 냄새와 그리고 시각적인 appearance, 시각적인 모양에 의해서 유혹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맛의 유혹을 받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냄새나 시각에 의해서 유혹을 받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For thousands of years, 수천 년의 기간 동안 people 사람들은 have thought, 완료 시제로 표현된 거죠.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뭐뭐 해오고 있다, 해왔다라는 의미로 사용된 겁니다. 동사 seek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노력하다 정도의 의미인데 중간에 구문상으로는 not only but also B의 구문이 사용되어졌는데 not only but also B는 바꾸면 B as well as A라는 구문으로 바뀌고 not only but also B as also는 일반적으로 잘 생략됩니다. 사람들은 to make food taste better에서 make가 사역동사니까 뒷부분에 동사 원형이 사용되는 거고 밑에 다른 문장도 make가 사역동사니까 동사 smell이 오고 그 다음에 뒤에도 똑같이 병렬 구조로서 동사 look이 사용됩니다. 그런데 동사 taste는 지각 동사이기 때문에 뒷부분에 형용사가 오고 look도 똑같이 지각 동사이기 때문에 뒷부분에 형용사를 사용하는 문장의 구조입니다. 음식이 taste better 보다 더 좋은 맛이 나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하였을 뿐만 아니라 have also taken great steps 보다 더 위대한 steps 발걸음을 발전을 이루어냈습니다. 그 위대한 발전은 to make food smell and look better, 음식이 보다 더 좋은 냄새가 나고 음식이 보다 더 멋져 보이게끔 만들기 위해서도 아주 큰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되어지는 표현입니다. 똑같이 여러분 지각 다음에 뒷부분에 지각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사용되었고 사역동사니까 뒷부분에 동사 원형이 사용되어진 구문입니다.
Have you ever been to a really fancy restaurant? Have been to라고 하는 것은 어디 어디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 라는 의미의 경험을 묻는 말이고, 그 다음에 maybe you have seen special dessert in the windows of bakeries or dessert shop이란 부분에 아마도 당신은 have seen, 보아왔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둘 다 완료 시제의 경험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In the windows of a bakery, 빵집의 window 전시장 속에서 당신은 아주 특별한 디저트를 본 적이 있을 것이고, 혹은 때때로 디저트 샵에서 아주 특별한 디저트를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Look at the Korean rice cake below. 자, 아래에 있는 한국의 떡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 They almost appear too beautiful to eat에서. 자, 여기서는 동사 appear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성격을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 동사 appear은 자동사로서 뒷부분에 보어를 형용사로 사용되어지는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라는 의미의 자동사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여러분 보어를 만족시켜주는 품사가 올 때 형용사가 와야 되고, 거기서 하나 더 나가면 appear은 자동사이기 때문에 자동사는 수동태로 사용되어지지 않아서 they are appeared라고 하는 수동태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구문을 보게 되면 too to의 구문이 나오는데 too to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의 표현이라서 they almost appear too beautiful to eat에서 너무나 예뻐 보여서 아름다워 보여서 먹을 수조차가 없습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they almost appear so beautiful that so that can't로 문장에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too to의 개념은 부정적인 개념이죠. 그래서 they almost appear so beautiful that you cannot eat them. 너무나 예뻐서 그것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에서 조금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앞부분에 언급되어져 있는 부분에는 almost appear too beautiful to eat까지 나와 있는데 지금 이 부분에서는 that이라는 접속사가 문장에서 사용되어졌기 때문에 뒷부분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하나의 완전한 절이 또다시 연결되어질 경우에 위에 언급되어져 있는 too to의 구문에서는 too beautiful to eat them이라는 표현을 써서는 안 되는 표현이지만 한 문장이기 때문에, 근데 뒤에 있는 이 문장은 you cannot eat them이라고 해서 이때는 them이라는 목적격을 반드시 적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말은 too to의 구문상에서는 주어와 동일한 대상의 목적어에 사용되어질 수 없지만 접속사를 사용해서 또다시 뒤에 문장 하나 만들어낸다면 이 뒤에 목적어를 반드시 적어줘야 무엇을 먹을 수 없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단문으로 표현되었을 때와 복문으로 표현되었을 때 문장에 목적어를 적어주고 적어주지 않는 것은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앞에 나오는 내용은 너무나 그 떡이 아주 아름다워서 먹기 너무 아까워. 하지만 그러나 really 정말로 no one wants to eat something. 누군가가 무엇인가를 먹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무엇인가는 that은 관계대명사 주격으로 사용되죠. 근데 이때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 자리의 which는 조금 쓰기가 곤란하다는 이야기인데, 왜냐하면 선행사가 thing로 끝나는 선행사가 오면 사물이다 하더라도 그때는 일반적으로 that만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은 does not look delicious에서 지각동사 look은 무엇 무엇인 것처럼 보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지각동사는 뒷부분에 형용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형용사 delicious가 와야 되지 deliciously가 오면 되지 않습니다. That doesn't, that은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선행사가 단수기 때문에 doesn't까지 옵니다. 근데 그 무엇인가는 doesn't look delicious. 뭐 사람들이 너무 이쁜 거는 이거 먹기 너무 아깝다고 해서 못 먹지만 그렇다고 해서 실제로 어떤 사람도 look delicious 아주 맛있게 보이지 않는 것을 먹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표현의 글입니다. 여러분, 지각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사용되지만 지각동사 다음에 전치사 like가 붙어버리면 전치사 다음에 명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명사가 와야 됩니다. 본문 1에 대한 설명은 모두 다 마칩니다.